안녕하세요. 사도행전 4장 시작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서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그러니 회개하고 복음을 받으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이 사람을 고친 것을 보지 않았느냐라고 담대하게 말씀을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은 그 말씀이 마음의 찔림과 뉘우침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렇지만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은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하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성전 맡은 자들은 성전을 수비하고 관리하는 사람들을 말하고요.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없다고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아서 감옥에 가두었는데요. 그날은 날이 저물어서 다음 날까지 가두라고 명령하고 재판은 하지 않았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옥에 갇혔지만 낮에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많은 사람들은 예수를 믿게 되었고요. 믿은 남자의 수가 약 5,000명이나 되었답니다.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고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들이 다 참여하여 베드로와 요한을 데려와 가운데 세운 다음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라고 묻습니다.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우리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이 병자를 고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묻는다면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혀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대제사장과 성전 맡은 자들과 사두개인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아무 교육을 받지 않은 평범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담대하게 말하는 것을 보고 이상히 여겼다는데요. 이들이 전에 예수와 함께 있었던 제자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또 병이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는 더 이상은 할 말이 없어졌답니다. 공회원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잠깐 나가 있으라고 한 뒤에 서로 어떻게 해야 될지 의논을 했는데요. 이 일이 민간인들한테 퍼지지 못하도록 이후에 아무에게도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못하게 하자라고 하고는 베드로와 요한을 불러서 앞으로는 절대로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와 요한이 하나님 앞에서 당신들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지 판단해 보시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관리들은 백성들이 다 보고 있었기 때문에 더 이상 처벌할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한번 더 위협을 하고는 그냥 놓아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습을 지켜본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고요. 이 표적으로 병이 나아 걷게 된 미문에서 구걸하던 사람의 나이는 40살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풀려나 다른 사도들에게 가서 성전에서 있었던 일을 알렸습니다. 사도들은 한 마음으로 소리를 높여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고, 앞으로도 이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고 지켜주시며 핍박 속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할 수 있도록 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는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기도가 끝나자 사도들이 모인 곳에 진동이 일어났다고 하고요. 모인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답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령의 임재에 진동의 현상도 있구나 하고 알 수 있습니다. 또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었다고 하고요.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자기 소유들을 팔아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고 사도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어서 그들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었답니다. 그때 구브로 섬에서 태어난 바나바라는 사람이 자기 밭을 판 돈을 가져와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는데요. 바나바라는 이름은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사도들과 사람들은 아마도 바나바를 칭찬하고 감사하고 존경하는 모습을 보였겠지요. 이 모습을 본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부부가 자기들도 바나바처럼 칭찬을 받고 싶었나 봅니다. 그래서 아나니아가 자기 아내 삽비라와 의논을 한 후에 자기 소유를 팔았습니다. 그리고 얼마는 감추고 내가 땅을 팔아서 이 돈 전부를 헌금합니다 라고 하며 사도들의 발 앞에 가져다 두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너의 마음대로 할 수가 없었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라고 하니 이 말을 듣고 아나니아가 바로 엎드러져 죽었답니다. 뭔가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아무튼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아나니아의 시신을 메고 나가서 장사했는데 그 사이에 부인 삽비라가 아무것도 모른 채 베드로에게 왔습니다. 베드로가 또 삽비라에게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고 물으니 삽비라도 이게 전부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베드로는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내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나가리라 라고 했고 삽비라도 곧 엎드러져 죽었답니다. 젊은 사람들이 아나니아를 장사하고 오니 삽비라도 죽어 있어서 또 그녀를 메고 나가 장사했답니다. 그리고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은 다 크게 두려워했답니다. 어떻게 보면 땅을 팔아 헌금했는데 전부 다 드리지 않았다고 죽임을 당한 이해하지 못할 이상한 상황으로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막 시작된 초대교회에서 돈으로 자신들의 존경과 칭송을 사려는 순전하지 못한 마음으로 교회와 신도들을 속이고 성령도 속일 수 있다 생각하고 거짓으로 행동했기 때문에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그렇다 해도 죽일 필요까지는 없지 않았느냐라고 물으신다면 그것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 사건은 헌금에 관한 문제가 아니고요. 땅을 판 돈을 다 낼 필요도 없고 자기 땅이고 자기 돈인데 누가 팔라고 강요한 사람도 없고 땅을 판 돈에 얼마를 감출 필요도 없었는데 거짓된 마음으로 교회를 속이려 했고 하나님을 속이려 했으며 사탄이 주는 마음을 선택했다는 겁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사람들에게 칭찬과 높임은 받고 싶고 돈은 또 아깝고 그러니 얼마를 감춘 다음 나는 전부를 다 바친다 라면서 나는 보통 사람은 할 수 없는 이 정도 믿음이다 라고 연기를 한 것입니다. 이 사건으로 하나님은 거짓된 마음을 극도로 싫어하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모두가 알게 되었을 겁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사람의 마음도 꿰뚫어보고 사도들 중에서도 리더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도들도 표적과 기사를 많이 일으켰다고 하고요. 이를 통해 믿게 된 사람들은 말씀을 듣기 위해 솔로몬 행각에 많이 모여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고 믿고 주께로 나아오는 남녀의 무리가 더 많아졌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세상 사람에게 칭송을 받을 만큼 사회의 모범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사도들은 병 고치는 사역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들을 고치는 사역을 많이 했고, 이를 시기하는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의 당파가 사도들을 잡아다 옥에 가두었습니다. 하지만 밤에 주의 사자가 옥문을 열고 사도들을 끌어내면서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라고 했습니다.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사도들은 옥에서 나와 성전으로 가서 또 가르치기를 시작했고, 대제사장과 함께 있는 사람들이 공회를 소집하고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은 다음 사람을 보내서 가서 옥에 갇혀있는 사도들을 데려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부하들이 가보니 옥문은 그대로 잠겨 있는데 어젯밤에 가둬둔 사도들이 온데간데 없습니다. 부하들이 대제사장에게 가서 그대로 보고했고 다들 당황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와서 어제 옥에 가둔 사도들이 지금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사도들을 잡아 공회로 데려왔지만 백성들 보는 눈이 있어서 억지로 끌고 오지는 못했답니다. 어쨌든 데려와 사도들은 공회 앞에 섰고 대제사장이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히 금지하였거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예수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 아니냐 라고 했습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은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했는데요. 대제사장은 예수에 대해 가르치지 말라고 명령했지만 하나님은 성전에 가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으니까요. 사람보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 당연하지 않냐는 것입니다. 이어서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셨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라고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대제사장과 사두개인 당파들은 사도들을 죽이려고 하는데요. 이때 바리새인 중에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가말리엘이라는 율법 교사가 공회 중에 일어나서 먼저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 있게 한 다음 공회원들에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일전에 드다라는 사람도 일어나 백성들을 약 400명이나 따르게 했지만 그가 죽임을 당하니 따르는 자들이 온데간데 없이 흩어졌고, 그 후 호적할 때에 갈릴리에 사는 유다라는 사람이 일어나 백성을 꾀어 따르게 하였지만 그도 망하여서 그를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그러니 이 사람들도 상관하지 말고 내버려 두라. 예수를 따르는 이 자들도 예수가 이미 죽었으니 이 사람의 소행이 사람으로 났으면 스스로 무너져 흩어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공회원들은 가말리엘의 말을 듣고 그 말이 옳다고 여겼답니다. 그래서 사도들을 죽이지는 않고 채찍질을 한 다음 앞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그만다 라고 명하고 그냥 놓아주었답니다. 사도들은 풀려나서 예수의 이름을 위해 자기들이 능욕받는 것을 기쁘게 생각하며 공회 앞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며 복음 전하기를 그치지 않았다라고 하며 5장이 끝납니다. 그 후 시간이 좀 더 흘러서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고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했다는데요. 히브리파 사람은 이스라엘 땅에서 태어나서 이스라엘에서 성장한 사람들을 말하고요. 헬라파 유대인이란 각 지역에 흩어져 살다가 나중에 이스라엘로 들어온 디아스포라 출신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당시에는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매일매일 구제를 했었는데 히브리파 과부들한테는 구제 물품을 나눠주고 헬라파 유대인 과부들한테는 나눠주지를 않아서 불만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12 사도는 말씀도 가르쳐야 하고 병도 고쳐줘야 되고 구제도 하려니까 너무나 너무나 바쁘고 기도할 시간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을 따르는 제자들까지 다 불러서 회의를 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다른 일에 매진하는 것은 마땅하지 않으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7명을 택하여라. 우리가 구제하는 일이나 그 외의 일들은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라고 했답니다.
사도들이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할 수는 없으니까 다른 봉사는 신실한 성도들을 세워서 역할을 분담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온 무리가 다 기쁘게 수용했고 제자들은 제비 뽑기가 아니라 믿음과 성령이 충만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는 사람 7명을 세웠습니다. 그 7명의 이름은 스데반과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였으며 사도들은 먼저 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안수를 했습니다. 이들을 최초의 안수집사라고도 하는데요. 집사 직분보다는 부교역자라고 하는 것이 더 적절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초대교회는 점차 체계적으로 성장해 나갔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까지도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 7명의 제자 중에 스데반이라는 제자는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할 정도였는데요. 게다가 성경적인 지식도 해박하고 언변도 뛰어나서 어떤 사람들과의 논쟁에서도 지지 않고 스데반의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에 대해 당할 자가 없었답니다. 구레네인, 알렉산드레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스데반과 논쟁이 벌어졌었는데 아마도 이 회당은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이었던 것 같고요. 스데반이 여기서 논쟁을 벌였다는 것은 스데반도 이곳 소속의 헬라파 유대인이었다가 기독교로 개종을 했기 때문에 논쟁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스데반을 당해낼 수가 없자 사람들을 매수하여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들었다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서 공회에 고발이 되었고 스데반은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공회에 거짓 증인들을 세우고 스데반이 성전과 율법을 거스르는 말을 했으며 나사렛 예수가 이 성전을 헐고 앞으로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자기네가 고치겠다고 말하는 것을 들었다라고 거짓 증언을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의 이목이 스데반에게 쏠렸고 그를 주목하여 보니 스데반의 얼굴이 마치 천사의 얼굴과 같았답니다. 지금 스데반은 엄청난 모함과 위협을 받아서 죽임을 당할 상황에 처했는데도 그의 얼굴에는 전혀 두려움이 없이 평안하고 담대해 보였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이 스데반에게 이 증언한 자의 말이 사실이냐? 라고 물었는데요. 다음 17장은 스데반의 답변이자 설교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부형들이여, 나의 말을 들으시오. 예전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주하였고 결국 하나님이 주신 유업인 이 가나안 땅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할례의 언약을 주셨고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8일 만에 할례를 행했으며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우리 12 조상을 낳았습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시기 위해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는 야곱의 후손들을 모세를 세워 광야로 인도해냈으며 모세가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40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했습니다. 또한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말씀을 받아 백성에게 전했으나 우리 조상들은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신이라 하며 제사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샀고 하나님은 40년간 그들을 광야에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러나 광야에도 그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 증거의 장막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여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대로 모세가 만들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장막은 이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 여호수아가 함께 가지고 들어왔으며 다윗 때까지 이르렀습니다. 그 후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였더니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성전을 지은 것입니다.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은 사람이 지은 곳에 계시지 않습니다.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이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이 하나님은 온 세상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여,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우리 조상 때부터 사람들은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들을 박해하였고 의인이 오시리라 예언한 선지자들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들은 옛 선지자로부터 예언된 그 의인을 잡아 살인한 자가 되었나니 당신들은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바꿔도 지키지 않은 겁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스데반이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성전이 어떻게 지어지게 되었는지, 유대교가 어떻게 유대교가 되었는지 그 근원부터 설명을 한 다음 구약의 선지서에 기록된 메시아를 너희가 죽인 것이 아니냐, 너희는 처음부터 받아들일 마음이 없었던 것이다 라고 정곡을 찌르며 설교했습니다.
그러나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마음에 찔림이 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반응은 이를 갈면서 스데반을 죽이려 드는 것입니다. 이때 스데반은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보았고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신 것이 스데반의 눈에 보였답니다. 그래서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이 보인다 라고 하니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고 귀를 막으면서 일제히 스데반에게 달려듭니다. 그리고 스데반을 성 밖으로 끌고 나와 내치고 스데반에게 돌을 던집니다. 재판도 하지 않은 즉흥적인 종교 집단 살인입니다. 그런데요, 증인들이 옷을 벗어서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의 발 앞에 겉옷을 두었다는데요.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은 길리기아 다소 지역 출신으로 유대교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유대 가문의 사람이었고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으며 바리새인입니다. 또한 가말리엘이라는 유명한 율법학자의 제자였으며 산헤드린 공회원이었을 뿐만 아니라 동시에 로마 시민권까지 갖고 있는 유대인이었습니다. 사울이 재판도 하지 않고 즉흥적으로 스데반을 돌로 치는 이 행위에 증인들의 겉옷을 맡았다는 것은 이 행위가 매우 마땅하며 스데반의 죽음에 대한 책임도 자기가 지겠다라는 뜻이었습니다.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 마지막으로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라고 부르짖었고요. 무릎을 꿇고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라고 마지막으로 크게 부르짖고 죽었답니다. 스데반은 이렇게 초대교회의 최초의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을 혐오하는 이 사울이라는 청년은 앞으로 사도 바울이 될 사람입니다. 스데반의 이름의 뜻은 왕관 혹은 면류관이라는 뜻이고요. 이 스데반의 순교로 인해 초대교회의 성도들과 사역자들은 여러 지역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오늘은 4장부터 7장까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